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융디라맨입니다. 남자 선수 데리고 이제 훈련하러 가려고 합니다. 뭐 약속된 훈련이 없어요. 근데 남자 선수가 겁나 웃긴 게 30분 전이면 일단 준비했어요.
네.
가방에 멘탈 챙겨 넣었어요.
네.
2시간 정도 걸려서 왔는데 지금 많이 <laughs> 선수분이 많이 피곤해. 괜찮으세요? 제가 멘탈 챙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너무 멀어요.
이 팀은 일단 2부에서 3부로 예전에 떨어진 팀, 3부로 떨어졌을 때 제가 테스트를 본 팀이에요. 그리고 사실 계약까지 갔었는데 그때 이제 여름에 계약을 못하고 겨울에 계약을 하셨다고 하셔서 제가 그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돈도 없었고 형편이 힘들었어서 그때 그만뒀었거든요, 이 팀에. 근데 이제 충분히 성우 선수가 해볼 만한 팀이고 오늘 기회를 얻을 수 있을지 없을지를 일단 한번 가서 확인해보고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탄원수예요?
네.
탈락! 당신은 실패하셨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여기 지금. 네, 여기가 맞습니다. 여기가 주차장이고 저기가 클럽하우스입니다. 가보겠습니다. 긴장됩니다. 장난 없습니다. 저기 지금 보면 엄청 많습니다. 여기 하나, 저기 하나, 그럼 저기도 하나, 저쪽에 인주한테 하나 팀. 얘네 A팀이에요. 감독님이 그 사람 맞아요. 데니엘. 가봅시다 한번. 운동 끝나면 얘기할 수 있으니까 운동 끝나까지 기다리자고.
네. 단체복도 파란색 맞춰왔네요. 저 팀.
파란색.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혼자 가는 건 좀 힘들 것 같아요.
MBTI가 뭐예요?
MBTI E랑 I 반반이에요.
그럼 제 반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보면서 말해주세요. K3랑 K4랑 레벨 차이 나는지 얘네가.
네, 아직 초반이라서 잘 모르겠는데.
뭐야 이거? 작살나는데요? 킥 봤어요?
네.
저 정도면 좀 잘하는 거죠.
네.
아, 거만하게 나와도 돼요.
그래요?
남자 자신감 아닙니까?
근데 좀 할만할 것 같긴 해요.
할만한?
네. 힘이랑 이런 게 진짜 좋긴 하네요.
파워 세죠 애들.
네. 센 게 느껴지네요.
근데 저런 애들 다 밀리면 안 됩니다. 쟤네 다 물건이에요, 물건이요. 스크마 first team, second division. That mean they're first team, because first team. Yeah, okay, tak. 말씀해주세요. 한국 선수들이 이기기 힘든 건 뭐 어떤 게 이기기 힘들까요?
그냥 제공권이라던가 수비수들 강하게 묻고 이런 거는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
네. 피지컬이 좀 압도적이긴 하죠, 사실. 근데 또 어떤 부분이 좀 더 약해 보이세요?
근데 약간 민첩성이나 이런 거는 좀
윙어가 막 먹힌다는 게 이런 부분이에요. 사이드에서 한번 이렇게 슉 접으면 못 따라오거든요. 보시면 못 따라옵니다. 이거 보시죠. 자, 보여줘. <laughs> 빠른데요? 빨리 볼 한번 찾아오고 오세요. 빨리 볼보이. 에이, 더 세게 줘야지.
저 사람들 우리를 인식하게 해줘야죠. 밖으로 찼는데요?
근데 진짜 아예 안 쳐다봤어요.
<laughs>
<laughs>
기본기가 없단 말이 무슨 말인가?
그러니까 뭔가 자세가 근데 이쁘진 않은데 이 힘이랑 이 임팩트가 있으니까 그냥 공이 쭉쭉 나가긴 하는 것 같아요.
네, 어정쩡해요. 네. 패스 같은 게 뭐라고요?
네. 그러니까 축구를 그냥 잘하는 느낌. 뭔가 네.
할 줄 아는 느낌, 볼 찰 줄 안다는 느낌. 근데 몸이 커서 그런가?
자세가 막 이쁘진 않은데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쪽팔려 하지 마세요. 우리가 쪽팔릴 이유는 없어요. 맞잖아요.
네.
어차피 한 번 보고 말 사이인데 또 계속 볼 수도 있는 사이기도 하고.
네. 이게 아시아 사람들 윙어는 도전해볼 만한 것 같아요.
괜찮죠?
네, 뭔가
미드필더 이런 데는 좀 빡세게 맞죠?
네, 센터백은 절대 안 되고 제가 볼 때 포워드 절대 안 되고 윙이랑 사이드백은
수비수나 이런 데. 네.
It's a little bit difficult for me to decide that because we have started the training and we have some also on trial now, and I will not take too many players in on trial.
Yeah. Yeah. But yeah, I understand, but
You understand? I don't know the level, and I will not be good for me if the level is not as good enough.
yeah. But we have video and he really good the performance actually. I'm pretty sure.
What position?
Right to left winger can play the wing back also.
레프트
Which club is he playing in? In South Korea?
울산.
Ulsan.
야.
And it's the second best league.
Division 3 in South Korea.
Division 3.
Yeah, 3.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도 한번 고려해보시겠다고 하니까.
맞죠?
네.
근데 일단 비디오 본다고 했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이 팀 지금 본인이 제일 늙은 거 아세요? 그러니까 대체로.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17살부터 20살 애들이 이제 대체로 주를 이루고 있고, 맞죠?
네. 네.
당연히 늙은 애도 있긴 하겠죠, 한두 명.
네.
그리고 이제 감독님이 영상 보고 이제 수요일 날 아침에 연락 주신다 했잖아요.
네.
안 되면 일단 second 팀에서도 한번 해보고 한다고 이렇게 한번 할 생각이고.
네.
근데 그래도 뭐 이렇게 대화해 주시고, 맞죠?
그렇죠. 네.
장난치시고 일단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네.
뭐 송 선수가 일단 느끼는 거랑 비슷한 상황입니다, 지금. 뭐 될지 안 될지 몰라요. 근데 연락을 주기로 했고 비디오를 본다고 했어요. 프로필도 보냈고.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니요, 뭐 더 할 말 <laughs> 없습니다.
<laughs> 없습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우린 다음 팀을 찾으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기다려 봐야죠. 이제.
네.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재밌네요.
재밌죠?
네.
그리고 사실 살짝 퀘스트 깨는 느낌 아니에요?
네, 약간 처음 이런 게 진짜 처음이니까 좀 새로운 경험이네요.
네. 제가 계속 하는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도파민 터지네요.
<laughs> 도파민 터지죠?
<laughs>
근데 원래 감독님이 원래 이거 안 비디오 같은 거 잘 안 봐주거든요. 이렇게 찾아와도.
아, 진짜요?
네, 진짜 안 봐줘요.
어.
그거 맞잖아요. 그 우리 벤스스 갔을 때 안 봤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찾아가서 또 봤다. 그러니까 두 번째 찾아갔을 때 봤단 말이에요.
네, 네.
그 제 자리, 제 앞에서 안 봐서 미안해가지고.
네. 아,
근데 지금 감독님 봤거든요, 지금 바로. 살짝 긍정적인 신호긴 한데, 그러니까 비디오 항상 중요한 게 자기 잘한 부분만 자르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저한테 연락 오면 비디오 보내려면 잘 안 보내준단 말이에요. 그런 거 제대로.
네, 네.
그럼 해줄 수가 없어요. 뭐 어떤 거든.
네.
헬스 뭐 했어요?
그냥 하체 위주로 좀 하고.
지금 컨디션 어때요 지금?
컨디션 괜찮습니다.
뭐 아까 근육 빠진다고 그랬잖아요. <laughs> 뭐 근육 빠진다고 프로틴 겁나 사먹더만.
네? 아, 단백질을 못 먹어가지고.
<laughs> 아, 일단 우리 오늘 갔다 왔잖아요, 3부.
네.
근데 지금 연락이 왔어요. 뭐라고 왔을 것 같아요?
궁금하네요.
궁금하죠? 근데 뭐 제가 전화 못 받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얘 스피드 얼마인지 물어봤잖아요. 32km인데 33km 구라쳤잖아요.
네, 네.
<laughs> 그렇게 스피드 몇이라고 말하고 그다음에 씹혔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제발 제발 찬스 한 번만 주라고, 하루만 기회를 주라고 이게 거의 빌다시피 얘기를 문자 보냈어요.
네. 네.
8,000km에서 날아왔다 하면서 진짜로. 근데 갑자기 자기한테 내일까지 시간을 달라고 했었고, 그리고 이제 영상 보니까 너무 흥미진진하대요.
네. 네. 네.
너 얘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고, 그 다음에 얘 하는 거 봤냐고 물어봤어요.
네.
그러나서 이제 너무 이렇게 많은 질문을 많이 해서 미안한데 이렇게 외국 선수들이 왔을 때 이렇게 너무 사기친 애들이 많았다, 그냥 짜친 애들이 많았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솔직히 말했어요. 얘는 원래 태국 2부 리그 오퍼를 받았었고 일본 3부 리그 가려고 했던 사람이다.
네.
근데 이제 에이전트 문제로 못 가게 되었고, 그 에이전트 다른 에이전트의 친구가 내 친구인데 이제 고민하길래 내가 덴마크로 오라 했다.
네. 네.
그래서 나는 얘를 본 적이 없지만 얘 대학교나 얘가 있었던 뭐 한국 팀이나 이런 팀들의 레벨 안다.
네.
그리고 난 덴마크 레벨도 알고 있다.
네.
맞잖아요. 제가 지금 둘 다 알고 있잖아요. 둘 다 뛰어봤으니까. 충분한 가능성을 보고 얘를 데리고 왔다.
네.
답이 없어요. 이게 끝이에요.
음, 음,
근데 일단 관심 있는 건 확실하고 내일까지 시간 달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내일까지 시간 주고 이제 얘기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긍정적이긴 해요, 사실. 맞잖아요. 이 부분이 긍정적이긴 하고, 뭐 훈련을 하게 된다면 수요일날 훈련을 할 테고, 만약에 뭐 여기가 만약에 빠그라진다 하더라도 뭐 금요일날 또 유스팀 있으니까 거긴 사실 뭐 쉽지 않을 거예요.
네. 음.
바로 A팀이 아니고 유스팀 갔다가 또 가야 되니까 돌아가는 느낌인데, 아무튼 그런 상황이니까 오늘 또 수고했고, 또 내일 연락 기다려보고 이제 내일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봅시다.